저 어린 생명을 치유하신 우리 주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치유하시는 좋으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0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여러분, 모든 것들이 다 밝혀질 날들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참 비밀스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뭐 완전 범죄, 또 어떤 에너지 드링크의 그 비결, 예, 절대로 가르쳐 주지 않는 거, 그런 거 있지요. 예, 한국에 제가 알고 있는 그 지인은 냉면으로 아주 대성공을 냉면 그 식당으로 거둔 사람인데, 그 냉면의 그 맛의 비밀은 소스에 있답니다. 그런데 그 소스 만드는 것을 자기 와이프한테도 절대로 안 가르쳐 줍니다. 예, 절대로 안 가르쳐 준대요. 예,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거 할 때는 새벽에 나가가지고 문 딱 걸어 잠그고 자기 혼자만 <laughs> 한대요. 그래서 지금까지 프랜차이즈를 잘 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예. 하여튼 세상에는 이와 같이 밝혀질 수 없는 것, 밝혀지지 않는 이런 비밀들이 참 많습니다. 시대의 변천에 따라서 과거에는 불법이었던 것이 지금은 합법이고, 또 이것이 언젠가는 또 불법이 되는 이러한 것들이 많지요. 왜냐하면은 세상에는 절대 진리라고 하는 것이 성경 말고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절대 진리를, 즉 성경을 싫어하고 기독교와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싫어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날에는 이 political correctness, 예, 정치적인 이 올바름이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과연 이것을 따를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이 기로에서 때로는 신앙과 그리고 양심의 그 법을 따르느냐 마느냐 하는 이런 그 양자택일의 선상에서 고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스겔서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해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그러므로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할렐루야. 분명히 하나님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한다, 이렇게 구약에서뿐만이 아니라 신약에서도 약 신구약 전체에서 80여 군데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34장에도 보면은 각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신다. 지옥에 가는 사람도 그 행위대로 지옥도 모든 사람에게 다 동일한 지옥이 아닌 것처럼 천국도 모든 사람에게 다 동일한 천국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간과하고 삽니다. 예, 로마서 2장에 보면은 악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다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데, 그러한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둘째는 그 다음에는 헬라인에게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첫 번째로는 이 그리스도인에게요, 그 다음에는 넌 크리스천에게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에게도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다 갚으시고 심판하시고, 안 믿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대로, 헬라인은 헬라인에게로 대로 하나님께서 다 갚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이 없이 심판을 받고요. 율법이 있이 범죄한, 즉 기독교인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얼마나 이 말씀을 들으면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순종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힘이 되는 거예요, 정말로. 그러나 신앙생활을 그냥 적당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은 정말로 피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마치 그냥 손바닥으로 자기 눈만 가리면 하늘이 가려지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이 살고 싶은 거예요.
오늘날에는 특별히 선을 악이라고 하고 악을 선이라고 하는 이런 세상입니다. 흑암을 광명이라고 하고 광명을 흑암이라 한다. 옛날 그 이솝 우화인가요? 어린이들 그 동화에 보면은 벌거벗은 임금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지요. 예, 바로 그것이 비유적이지만은 예, 이러한 사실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무엇인가에 두려워서 사람들의 시선과 또 목숨과 이런 것들이 두려워서 할 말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못하고 사는 세상인 것이죠. 그러다가 병이 들면은 어떻게 합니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이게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은 그래도 다행이에요. 예, 그거라도 숲속에서 가서 외쳐가지고 가슴이 터지지 않고 그나마 살았으니까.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는 너무나도 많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사단이 공중 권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이렇게 많은 악이 관영하고, 예, 부조화와 그리고 불합리한 것, 이러한 것들이 세상에 판을 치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악한 사람이 의로운 자로 둔갑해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겉 외모와 그리고 듣는 말만으로 사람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도 아주 오랫동안 어떻게 합니까? 오랫동안 의인인 것처럼 선한 사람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알려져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러한 자기의 치부가 드러나서 이제 법의 심판과 그리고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아야 될 때면은 어떻게 합니까? 이런 사람들이 보통은 어떻게 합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죽으면은 모든 책임이 다 회피된다. 예, 전부 다 면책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 afterlife라는 것은 이런 사람들에게는 결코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예, 죽음으로써 모든 것들을 다 끝내려고 하지만은 어디 그렇습니까? 사람이 짐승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사람과 금수가 다른 점은 짐승은 죽으면 그 존재 자체가 아예 소멸되는 것이지만 사람은 죽어도 죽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죽는 것은 아무 누구도 피할 수 없지만, 그러나 그 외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그냥 일부러 잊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일제시대 때 1938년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다 존경에 마지 않는 그 <clears throat> 주기철 목사님이 당시에 조선 예수교 총회 그 평양 노회로부터 이 면직을 받았습니다. 파직 면직을 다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주기철 목사가 아니라 주기철 씨로 거기에서 불렸습니다. 그런데 왜 그랬느냐? 두 가지의 죄가, 큰 죄가 이 주기철 목사님에게 주어졌어요. 첫 번째는 당시에 정치적인 올바름으로 그 당시에 그 법으로는 신사참배를 목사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기 전에 신사가 한쪽에 있어요. 그래서 그 신사에서 먼저 절을 하고 동방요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설교를 하든지 예배를 하든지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걸 안 한 거예요. 그게 신사참배를 하는 것이 정치적인 당시의 올바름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안 했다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죄요. 두 번째는 주기철 목사님이 감옥에 갔는데 그 감옥에 간 것이 뭐냐? 예, 자기 일신의 편의를 위해서 감옥에 가서 쉬고 있다. 예, 그래서 저 주기철 목사는 목사직을 다 떼고 주기철 씨로 되어야 된다. 이게 마땅하다 했습니다. 당시에 대한민국 그 조선에 있었던 일제치하에 있었던 약 95%의 교회의 목회자들은 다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류가 정치적인 올바름을 따라 간 거예요. 그러나 아직 그것이 누가 옳았는지에 대한 우리가 이런저런 판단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최종적인 판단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예, 그때가 곧 가까워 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느 누구도 이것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이게 우리와 이 가까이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팬데믹 때 어떻습니까? 미국이나 한국에서 정치적인 올바름을 따랐던 교회나 성도들은 이 보건 그 법에 따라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캘리포니아도 뭐 4월 첫 주로 다 셧다운을 하고 교회 모든 교회뿐만 아니라 공공 모든 모임을 다 하지를 할 수가 없었지요. 그러는데 그 가운데에서 아주 극소수이지만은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모인 사람들은 당시에 법을 정치적인 올바름을 따르지 않은 거예요. 그러는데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이 한국이나 미국에서 이 불이익을 당한 사람들이 있었죠. 벌금을 물고 또 때로는 감옥까지 가야만 하는. 그런데 사회에서 교회를 고발한 것은 그렇다 치지만은, 그러나 그때 보면은 간혹 많지는 않지만 교회 안에서 같은 그리스도인 공동체 안에서도 고발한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게 미국에서도 있었고 한국에서도 있었다 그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쪽이 다 맞는 거예요. 한쪽은 정치적인 올바름을 따라서 갔기 때문에 그 올바름에 따라서, 즉 그 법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 즉 다른 사람들의 이 보건, 건강을 생각지 않은 사람들을 자기네들의 그 이 권리를 따라서 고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틀린 게 아닙니다. 맞아요. 예, 그분들은 자기네들의 소신대로, 즉 법을 따라서 준법 정신을 그대로 지킨 것이죠. 그런데 예배를 드린 사람은 어떨까요? 정치적인 올바름에는 당연히 위배되는 행동을 한 것이죠. 하지만은 이 사람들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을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신앙의 양심을 따라서 아무리 정치의 법이 어떻든 간에, 현행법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는 절대로 세상에 굴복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자기의 하나님이 주신 양심의 법, 신앙의 법을 따라서 했기 때문에 이분들도 맞은 거예요. 자, 누가 옳다 그르다 양쪽 의견이 다 팽배하죠. 그러나 아직 최종 판결은 나지 않았습니다. 예, 조금만 기다려보면 알 거예요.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반드시 어느 쪽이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다 갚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12장에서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는다. 심판을 받는다 이 말이죠. 예, 믿지 않는 사람은 영벌에, 믿는 사람은 영생에 들어가는데 이쪽 편도 이쪽 편도 다 각각 자기들이 이 땅에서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이 본문 말씀에도 보면은 하나님은 만사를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 사람의 생각과 그 마음의 동기까지도 하나님은 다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분 앞에서는 감추인 것들은 반드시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반드시 드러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숨기운 것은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모든 것들은 다 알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자꾸 무엇인가를 숨기려고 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에 취한 가장 먼저 행동이 뭡니까? 숨는 거였습니다. 예. 그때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사람들은 계속 숨어요. 아이들이 엄마 아빠의 말을 어기지 않았을 때는 이 부모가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뛰어가는 거죠. 그런데 뭔가를 잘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예, 아담과 하와를 그 스토리를 전혀 몰라도 일단 숨고 보는 거예요. 이게 죄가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예레미야 17장에 보면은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느니라. 할렐루야. 심장과 그 폐부를 다 하나님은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속 중심을 보시느니라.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정말 성령 충만하여서 영적으로 민감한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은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오픈하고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 그러면 즉시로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무디어진 사람, 양심이 무디어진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자꾸 뒤로 물러가요. 자꾸 숨기고 숨고 변명하고 그러는 사이에 양심은 점점 더 무디어집니다. 그것을 틈을 마귀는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요. 심지어는 하나님까지도 하나님이 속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까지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사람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심판대에 이르기 전에 이 땅에서 귀신은 귀신처럼 압니다. 그래서 사람이 뭔가를 숨기고 이 부정한 짓을 할 때에 마귀는 그 틈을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생각을 가서 잡아요. 생각을 잡으면은요, 그 다음에 귀신이 사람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걸 못 느껴요. 뭐 특별히 뭐 이상한 행동을 하면은 그런 사람만 사람들이 뭐 귀신 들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쉽지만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 영적 사역을 20년 동안 하면서 느끼는 것이, 사람에게 귀신이 들어와 있는데 그것이 이상한 행동으로 드러나는 사람은 잘해야, 저의 통계로 하자면은 잘해야 2%, 3%밖에 안 돼요. 나머지 97, 8%는요, 그 안에 귀신이 10년, 20년, 30년 그리스도인 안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교회 나가고 목사 직을 행하고 뭐 집사, 장로 무엇을 해야 11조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다 합니다. 그러는데 그렇게 하는 사이에 어떻게 합니까? 신체 어느 부분, 정신 어느 부분이 서서히 기능이 dysfunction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화되고, 그리고 더 많은 시간이 지나면은요, 어느 순간인가 가면은 무슨 병이 턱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재정적으로 갑자기 괜찮았던 사람이 collapse 돼가지고 완전히 hitting the ground를 하는 이런 삶을 보이죠. 예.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제 그때야 비로소 아이고 하나님 하지만은 어떻게 됩니까? 너무 늦은 거예요. 물론 완전히 늦은 것은 없지만은 그러나 그런 자각이 본인에게 아주 이 뼈가 떨리도록 그런 자각 증상이 있고 회개를 할 때쯤에는 너무 많은 것을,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골든타임을 다 놓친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좋은 기회, 관계, 물질, 건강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잃어버린 상태예요. 아직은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죽지 않았으니까 살아있는 한 기회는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 기회를 여러분이 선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수하지 않는 사람, 범죄하지 않는 사람, 넘어지지 않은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지 아니하는 이러한 무딘 우리의 양심, 이것을 여러분 문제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담대히 가지고 나오세요. 왜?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서 나타나지 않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어두운 골방에서 한 모든 말들이 다 공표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 예, 낮말은 뭐가 듣고 반말은 뭐가 듣고 예, 있지요. 예, 성경에는 그보다 훨씬 더 적나라한 말씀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이 아닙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을 생활을 하되 그냥 적당히 하려고 하지 말고 열심히 사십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millionaire가 되고 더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billionaire가 되겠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 그냥 날마다 앉아가지고 그냥 놀고 먹고 마시고 그냥 몽롱하게 이렇게 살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럴 사람이 있어요? 예, 그냥 해가 중천에 뜰 때 일어나고 밤새도록 가서 무슨 안 좋은 짓 하고 하루 종일 몽롱하게, 아니 내가 이렇게 하면은 million이 나에게 들어오고 저렇게 하면은 billionaire가 된다고 하는 것을 아는데 그렇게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천국에 대하여서는 이렇게 우리가 뜨뜻미지근하게 생활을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살면은 하나님 앞에 가서 천국에서 지옥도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지옥이 아니듯이 천국도 모든 사람에게 다 같은 천국이 아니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은 절대로 이렇게 안 삽니다. 제가 이 사실을 깨닫고 나니까 정말로 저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예. 그러므로 여러분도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몸이 건강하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그러나 그 건강의 끝이 무엇을 원합니까? 내가 건강해서 그동안에 하지 못하던 내 취미생활도 하고 누려보지 못하던 세상에 죽기 전에 가봐야 될 무슨 관광지도 내가 가고 그게 건강을 원하는 여러분의 목적입니까?
만일에 그렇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왜 고쳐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왜 재정을 왜 회복시켜 주셔야 되느냐고 주님께서 만일에 물으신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무엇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마음의 동기까지도 심장과 폐부까지도 하나님은 다 꿰뚫어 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없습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만 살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만을 위하여서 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이 세상에는 불합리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진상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영원히 묻히는 것이 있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도 자기의 행한 것들을 영원히 감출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인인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그리고 축복을 받아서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이 귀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우리는 이제 지금껏 살아왔던 그런 그 라이프 패턴으로 더 이상 살 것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까지 다하여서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서 사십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이 밤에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